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서 다뤘던 외양간 이론을 좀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외양간 이론 part2 영상을 먼저 보고 오셔야 이번 영상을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. 이번 영상의 핵심 주제는 소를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가 되겠습니다. 소를 잃어버려야지만 외양간을 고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많은 소들이 외양간으로 들어오기 전에 먼저 외양간을 견고하고 넉넉하게 만들어보자 라는 게 외양간 이론이 만들어진 이유가 되겠습니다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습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소를 잃어버려야지만 외양간을 고칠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실패에 직면하게 되면 두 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하나는 고통이고 또 하나는 깨달음입니다. 고통에 몸부림치며 이런저런 탓만 하면서 과거에 머물 것인가, 깨달음을 얻고 한 걸음씩이라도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인가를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인생은 고통이다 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. 저는 감히 말하겠습니다. 고통은 깨달음이다.